3이 정답입니다. 좌표평면 위에서의 속력의 최대값을 구하래. 자, 속력은 뭐다? X의 속도, Y의 속도 미분한 다음에 구한 다음에 제곱 더하기 제곱의 루트다라고 했지, 속력을. 근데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2 사인 2t. 미분해주면 1 더하기 2 코사인 2t다. 그때의 속력은 루트 x의 속도의 제곱 더하기 y의 속도의 제곱. 따라서 루트 4 사인 제곱 2t 더하기 1 더하기 4 코사인 2t 더하기 4 코사인 제곱 2t. 그러면 루트 얘 더하기 얘가 4니까 4에다가 1 더해주고 더하기 4 코사인 2t가 된다. 즉 루트 4 코사인 2t 더하기 5. 자, 그럴 때 속력이 최대값이니까 얘가 최대일 때 될 거 아니야? 최대일 때 얼마다? 1이다. 그래서 루트 4 더하기 5가 돼서 루트 3이다 라는 거죠. 됐어? 71번 질문했었나? 71번 아닌가? 어.